이렇게 많아?
진짜 못생겼다. 알. 안녕하세요. 깔깔TV 깔깔입니다. 오늘은 강릉시 중앙시장에 왔는데요. 지하 어시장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가보실게요. 숑! 개불이 너무 작은 거 아닌가? 개불이 얼마지?
저희가 메뉴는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회 양은 저희가 뒤에 보시면 사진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이게 광어 우럭 기준으로 3만원, 5만원이고 회는 이렇게 썰어서 가격에 맞게 한 접시에 뭐 정도 나갑니다.
아, 접시에 따라서?
천천히 보세요.
음,
근데 여기 해산물 세트 메뉴 변경할 수 있어. 멍게를 안 좋아하는데 뭐 멍게를 빼고.
그리고 멍게를 빼시고 뭐 개불을 좋아하시면 개불도 추가하셔도 되는데 저희가, 저희가 정해진 틀에서 손님들이 뭐 원하신 대로 바꾸시면은 그 양은 좀 차이는 있습니다.
네. 네. 아, 차이가 있어요?
이게 예, 요거는 저희가 이제 기본 얼마큼 양 나오게끔 저희가 챙겨드리는 건데 지금 손님이 뭐 이제 가격에 비해서 양은 해산물은 양은 많지가 않아요. 근데 그런 기준에서 멍게가 좀 양이 나오는 그 해산물이기 때문에 그거를 제외하신다고 하시면 조금 더 예, 양은 더 적게 나올 겁니다.
아, 아.
이거 참고하시고요.
나는 멍게가 별 맛이 없더라고.
음,
음. 대게 키로 5만 원이네. 영접 대게.
영덕대게.
아,
이렇게, 아,
아, 저거 한 접시 만 원.
접시별로 15,000원.
어,
아, 청어, 이렇게, 한오징어, 가자미, 이렇게 파네.
어, 산오징어. 가자미. 대방어.
참돔, 대방어 이렇게 다 썰어놓네.
어. 대방어는 크니까 다 썰어놨나 봐.
그러게.
어.
맛있겠다. 방어, 참돔도.
기, 기름기가 많겠지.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방어는.
우와, 대방어 조금 샀네. 이쪽에 다 썰어놨는데? 대방어 25,000원인데?
우와.
암놈, 암놈 15,000원, 순놈 8,000원.
가자미도 있고. 어, 한 마리에 순놈은 8,000원, 암놈은 15,000원.
어, 어, 15,000원.
여기 좋지?
어, 그치? 이거는 새꼬시, 가자미 새꼬시.
가자미에.
어, 가자미 새꼬시. 아, 이게 잘 나와 있다, 금액이. 개불 4마리 만 원이네.
개불 4마리 만원. 방어는 마리로 한 마리 2만원.
어.
큰 거는 25,000원, 3만원.
도다리 3만원에서 6만원.
도다리 3만원, 6만원.
자연산 도다리는 7만원이네. 전복 3마리 만원. 어, 어, 낙지가 비싸다. 낙지 한 마리 12,000원이야. 그치?
우와, 도치가 이렇게 많아?
진짜 못생겼다. 알. 도치 알, 알.
아, 도치 알도 이렇게 팔고.
예, 예, 이 데쳐놓은 거, 저건 쉽게 썰어놓은 거.
초장 찍어 먹어야 되나?
응, 응, 초장.
어, 진짜 많다, 도치는.
어, 지금이 철이잖아.
홍게다.
이거 대게 아니야?
영덕대게 살은 너무 많아요.
백, 이거 얼마씩이에요?
3만 원 5천에 3만 원만 줘요 다. 살은 가득가득 들었어요.
삼,
다섯 개 3만 원이야?
예, 한 마리 6천 원씩 돼서 세 마리 2만 원씩 팔더라고요. 살은 너무너무 잘 들었어요. 한번 들어봐요. 다.
물리는 거 아니야? 어이구, 어이구.
어! 어, 땅땅하다.
우와.
딱딱하죠?
싸다. 한 방울 3만원.
응. 한 바구니 드릴까?
삶아도, 줘- 쪄도 줘요?
떠주긴 떠줘. 얼마나 사?
아니, 둘이 먹을 거라 갖고.
하나, 하나만?
일단 좀 더 보고 올게.
대게는 어떻게 해요, 가격을?
대게는 키로에 75,000원이고요. 이런 국산 양닥대게 같은 거는 키로에 35,000원.
얘는 3만 5천 원이야?
네, 지금 이거 여섯 개, 여섯 마리에 거의 6만 원 하거든요. 근데 5만 원에 드리고 있어요.
이, 영덕대게예요?
6만 원, 5만 원.
네, 맞아요.
이, 이거는,
키로에 75,000원. 이건 러시아 거.
진짜 크다. 한 마리에 1kg 넘을 것 같은데?
넘는 것도 있고 안 넘는 것도 있어요.
아, 그래요?
와.
먹는 데는 따로 없어요?
그래서 지금 코로나 때문에 먹는
아, 아, 코로나 때문에. 음.
아니면은 저희가 회랑 같이 드실 거예요? 아니면 게만?
아니, 아니요. 게만 먹.
게만 드실 것 같으면은 2층에 형제횟집이라고 있거든요. 거기로 저희가 올려 보내드리면 저희가 따서 손질까지 다 해드리니까 거기서 치우는 비용 만 원을 주시면 거기서 드시고 가실 수는 있어요.
아, 그러니까 상차림비가 만 원이라는 얘기예요?
치우는 비용. 이거 게 껍데기 막 쓰레기 많이 나오잖아요.
응, 응, 응.
그래서 그게 만 원이거든요. 그렇게 해드릴 수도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